부산의 농촌마을 중 득천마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득천마을은 부산광역시 강서구 강동동 십이 통에 위치해 있습니다. 득천마을은 농촌마을로 주민 대부분이 농사를 짓기 때문에 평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이 거의 보이지 않죠. 또 작물을 농사짓는 밭, 벼농사를 짓는 논, 논과 밭에 물을 대기 위한 수로 등을 볼 수 있습니다. 농촌에는 농업과 관련된 시설이 많은데요. 수확한 농산물을 보관하기 위한 저장 창고뿐만 아니라 농사에 쓰이는 기계를 수리하기 위한 농기계 수리점도 보이네요. 때마침 선생님이 촬영을 갔을 때는 모내기를 하기 위해 논에 물을 대어 놓은 모습도 볼 수 있었어요. 또 그 옆으로는 비닐하우스도 볼 수 있는데 비닐하우스를 이용하면 사계절 농사가 가능해서 사시사철 다양한 농작물을 먹을 수 있는 거랍니다. 게다가 농사를 짓는 분들의 소득을 높일 수도 있지요. 그리고 농촌에는 마을회관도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협동하여 농사를 짓기 때문에 마을회관에서 마을 사람들이 모여 여러 가지 일을 의논하기도 하고 마을에 여러 가지 행사를 치르기도 한답니다. 요즘의 농업은 점점 기계화되어서 사람의 힘보다는 기계의 힘을 빌려 짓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농기계 수리점도 볼 수 있었죠. 논을 갈고 있는 트랙터의 모습도 볼 수 있네요. 이렇게 농사도 점점 자동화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 넓은 논은 기계를 이용해 농사를 하고 일부 지역에는 비닐하우스나 유리온실을 만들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비닐하우스를 만들어서 다양한 작물을 재배하기도 한답니다. 특히 요즘은 계절과 상관없이 비닐하우스나 유리온실에서 과일이나 채소를 기르지요. 모내기를 마친 논의 모습을 볼 수도 있네요. 특히 강서구에는 파도 많이 키운답니다.